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클래스입니다. 디젤 차량이고요. C200D 2016년형 14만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외관이랑 실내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. 썬팅도 지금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깨끗하고 비흡연 차량입니다. 네, 뒷좌석도 혼자만 타셨기 때문에 깔끔합니다. 뒷모습 듀얼 머플러로 되어 있고요. 네, 트렁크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짐 많이 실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메모리 시트, 열선 시트, 전동접이, 일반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. 우측에도 열선 시트, 그리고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지원되고요. 에어컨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. 드라이브 모드, DIS, 그리고 오토 스탑, 주행거리 정확히 나와 있고 전자 파킹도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 지금 1,000만 원 초반에 타시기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고요. 입고해서 저희가 경정비 다 해놨으니까 오셔서 시운전도 한번 해보시고, 뭐 이 차량 궁금하시면 엔카 KB 다 광고 나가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제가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승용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